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 There goes a sight, there goes a sight. Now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 There goes a sight.
이렇게 두 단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화관을 만들 건데 어떤 식으로 만들 거냐면 이렇게 이렇게 만들 거여서 지금 이 꽃이 없어서 리지안셔스로 가져왔고 이거를 이제 화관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물통에 꽂아주고 이렇게 꽃을 줄기를 조금 남기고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일단은 5송이만 일단은 잘라봤고요. 준비물은 이거 굵은 철사랑 그리고 얇은 27번 철사랑 그리고 가위, 플로럴 테이프, 꽃이 이렇게 필요하고 그리고 철사를 잘라서 줄기를 관통시켜요. 줄기를 관통시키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관통시킵니다. 그리고 이거를 내려서 돌돌 말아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5개도 철사를 넣어서 플로럴 테이프로 감아줄게요.
이 지철사 그 자격증 공부할 때, 자격증 실기 준비할 때 이거 샀던 건데 이제 합격하고 나서 쓸 일이 없어가지고 집에 방치만 해둬서 이거 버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화관 만드는 데 쓰이게 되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이 수요일이고 금요일에 촬영이 있어서 그 모델분이 약간 꽃이 약간 좀 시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원래는 금요일 당일에 만들려고 했는데 한 이틀 전에 미리 만들어 놓고 있으면은 조금 시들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잘라주기. 야. 자, 이거 얼굴 머리 크기 맞겠죠? 너무 큰데? 대봅니다. 대보고 한 이 정도 잘라주고, 이거는 머리 크기 대보고 직접 어림 잡아서 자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제일 괜찮은 꽃을 이렇게 중간에 냅두고 이렇게 돌돌 말아줘요. 고정이 잘 되게. 1차 고정이에요. 이렇게 1차 고정을 해주고요. 2차 고정으로 플로럴 테이프를 한 번 더 감싸주면 끝! 이렇게 감싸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계속하면 화관이 완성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철사 처리를 했으니까 이거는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어서 이거는 약간 좀 밑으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돌돌 말아주면서 1차 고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2차 고정으로 플로럴 테이프로 말아주면 돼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옆에도 계속 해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 상태로 좀 시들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한 이틀 동안 냅두고 저는 이제 촬영 소품을 들고 촬영을 하러 가려고요.
그때 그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때.
진짜 이상해. 네?
오지 않을까요?
<laughs> 걔는 광고 찍어서 돈도 벌었는데, 그지?
안녕. 머리가 너무 아프다.
진짜 이러면서. 네 걸로 이미 찍었어.
아, 진짜? 자, 이제 초콜릿을 먹을 거예요. 비흡연자의 슬픔. 어떤가?
뭐야, 뭐야?
잠만.
야, 이쁘다, 니네. 그거 찍어주고 잘하고 있어.
근데 감독님 나왔는데. 나 이쁘게 잘.
지금 뭐하니?
몰라, 영상 찍으려고요. 감독 안 가려줄 거예요.
아니, 나 손. 약간 인터뷰. 오늘 어떠신가요?
오늘 너무 힘들어요.